오늘은 맹자 오십육 강 다를 하겠습니다. 어, 서해왈 회화후화하였나니 후래하시니 기소라 하나이다. 금에 연합기민이연을 왕이 왕의 정지하시니 민이 이장중 기여 수하지중야라 하야 단시 호장으로 이영 왕사언을 약사기 부영하여 하며 계루기자 제하며 회기종묘하며 이렇게 됐습니다. 아, 그 고장의 임금을 죽여서 그 고장의 백성들을 위로해 주신데 백성들은 제때 비가 오는 것과 같아서 대단히 기뻐하시니 시경에 이르되 우리 임금님을 기다리나니 임금께서 오셔야 소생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연나라가 그 백성을 박해하여 왕께서 가셔서 정벌하시자 그곳의 백성들이 자기들을 물불의 재난에서 구해줄 것이라 하여 댓그릇의 밥과 물그릇의 음료수로 왕의 군대를 환영하였거늘 만일에 그들이 부영을 죽이면 그 자제들을 묶어놓고 그들의 종묘를 훼손하였다. 훼손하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호설 판다지송을 하겠습니다. 생각이 깊은 사람은 자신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여 모든 일마다 두텁기만 하고 마인드가 담백한 사람은 자기의 남에게 자기와 남에게 모두 싱겁기만 하여 담백하기만 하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일생생활에 좋아함과 싫어함이 지나치게 두텁거나 너무 얇아서는 안 되는 것이며 자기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게 대하여라.
어, 생각, 생각, 생각의 팁. 팁은 깊은, 깊은 사람은, 생각이 깊은 사람은 어, 사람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여 모든 일마다 두텁기만 하고, 마인드, 마음, 정신 뭐 이렇습니다. 담백한 사람은 자기의, 자기와 남에게도 모두 싱겁기만 하여 담백하기만 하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일상생활에 좋아함과 싫어함이 지나치게 두텁거나 너무 얇아서는 안 되는 것이며 자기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게 대하여라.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이호설 판타지 송도 마치고 오늘은 여기까지 다 마치겠습니다.